백년 동안의 고독, 가르시아 마르케스의 걸작품입니다. 라틴 아메리카의 문학작품과 세계 문학사에서 중요한 작품 중 하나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가르시아 마르케스의 주요 작품으로는 소설 백년의 고독, 족장의 가을, 예고된 죽음의 연대기, 콜레라 시대의 사랑, 사랑과 다른 악마들, 내 슬픈 창녀들의 추억 등이 있습니다. 자서전으로는 이야기하기 위해 살다 등이 있습니다. 백년 동안의 고독은 한 가문이 100년 동안의 역사를 담은 이야기입니다. 이 가문은 번영과 파멸을 반복하면서 그 운명이 흥망성쇠를 겪게 됩니다. 이 책은 중남미 문학에서 유명한 스타일인 마술적 사실주의를 사용합니다. 이 스타일은 현실적인 상황에 특별한 마법 같은 요소를 더해 이야기를 전달하는 기법을 의미합니다. 이 작품은 인간의 본성과 욕망을 탐구하는 면에서도 주목할 만합니다. 가족 구성원들의 욕망과 충동은 때로는 파괴적이고 혼란스러운 결과를 초래합니다. 이를 통해 이 작품은 인간의 본성에 대한 복잡한 질문을 제기합니다. 마르케스의 대표적인 스타일인 마술적인 리얼리즘을 통해 독특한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작가는 현실과 비현실, 일상과 초자연적인 요소를 조화롭게 결합시켜 작품의 세계를 창조합니다. 이를 통해 작품은 단순한 이야기 이상의 복잡한 의미와 감정을 전달합니다. 100년 동안의 고독은 가브리엘 가르시아 마르케스의 예술적인 역량을 최대한 발휘한 작품입니다. 작가는 역사와 기억, 삶의 복잡성과 불확실성, 인간의 본성과 욕망에 대한 깊은 사고를 통해 독자들로 하여금 인간의 존재와 의미에 대해 고찰하게 만듭니다. 인간의 존재와 의미에 대해 고찰합니다. 마르케스의 100년 동안의 고독, 고독에 빠지면 약도 없다. 라틴 아메리카의 역사는 열정과 슬픔, 희망과 혼란으로 20세기에 이 지역에서 문학적으로 매직 리얼리즘이란 스타일이 등장했습니다. 이 스타일은 현실 세계에 마법 같은 요소를 녹여내어 특별한 이야기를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중남미 작품들은 현실과 환상이 어우러져 더 흥미로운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호세 가문이라는 가상의 가문이 마콘도라는 도시를 건설하고 작은 마을에서 시작해 큰 도시로 번성하며 100년 동안의 역사를 보여줍니다. 그러나 이동안 계속되는 근친상간적인 가계번식과 다른 세계로부터 완전히 고립된 문화로 인해 소외감이 커졌습니다. 또한 공동체 의식이 약해져서 신문물의 영향으로 붕괴하고 사회적 불공평이 늘어나며 결국 멸망하는 내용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는 말라 죽은 장미숲을 얽은 거미줄의 끈질김과 독보리풀의 참을성과 찬란한 2월 새벽 하늘의 인내심을 우러러보았다. 삶은 한 사람이 살았던 것 그 자체가 아니라 현재 그 사람이 기억하고 있는 것이며 그 삶을 이야기에 어떻게 기억하느냐 하는 것이다.